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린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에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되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라 하시리니.
그들은 영벌에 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설교 마치겠습니다.
잘 지내세요? 네. 요즘 많이 바쁘시죠? 음. 회장님 오랜만에 오셨네요? 와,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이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마지막 부분이고 또 예수님의 다섯 개의 가르침 중에서 마지막 부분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가 마태복음 전체를 보면 제가 몇 번 강조드렸지만 마태복음은 전체적으로 예수님의 다섯 개의 가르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섯 개의 가르침 중에서 오늘 다섯 번째 가르-, 마지막 가르침이고 또 그 중에서도 오늘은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그런 장면이 이어집니다. 오늘이 언제, <clears throat> 오늘이 무슨 요일이죠? <clears throat> 오늘 어떻게 아세요?
오늘 화요일, 실제, 실제로 화요일이고 또 예수님께서 이 당시에 이 말씀 하실 때에도 화요일입니다. 수요일 날 조용히 계시고 목요일 밤에 잡히십니다. 이틀 뒤면 이제 잡히셔서 목요일 밤에 잡히셔서 고난을 받으시고 금요일 날 돌아가시는 거죠. 그리고 토요일 지나서 주일 날 부활하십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께서 이제 곧 잡히실 날이 내일 모레다. 그 직전에 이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이 다섯 번째 가르침 중에서 보면 여러분 기억해 보시면 그 예수님의 가르침의 목적은 제자들이 물어보기를 재림은 언제 옵니까? 그리고 또 우리가 그 재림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대비해야 됩니까? 라는 것에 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고 우리가 봤던 것처럼 열처녀의 비유, 달란트의 비유 그런 게 있었죠. 그건 전부 다 우리가 재림의 때를 생각하지만 현재 내가 처한 상황 속에서 내가 해야 될 일을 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근데 거기에 비하면 오늘 이 말씀은 보다 더 초점이 마지막 때에 맞춰져 있습니다. 즉 심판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재림은 반드시 있고 그거는 그때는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재판하시는 참과 거짓을 구분하는 그런 날이다라는 뜻입니다. 그 심판주가 누구죠? 심판의 기준이 누구입니까? 이게 중요한 부분이죠. 바로 예수님 자신이다. 근데 그 예수님 자신은 이제 이틀 뒤면은 십자가에서 죽으실 분이세요. 예수님 자신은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미. 그리고 사람들은 역사가 지나고 나서 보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실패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죽음을 이미 알고 있으면서 그 이틀 전에 그러나 반드시 내가 죽고 부활하고 마지막 때가 되면 반드시 다시 온다. 그리고 그때 내가 이 모든 것들을 심판하는 심판주가 바로 나다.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이 시간들을 비교해보면 이제 곧 내일 모레 모든 것들이 인간적으로 바라보면 끝나고 십자가에 죽으실 분이 이런 말씀을 미리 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잘 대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분은 진정 우리들의 하나님이시죠. 그러시고 또 그분이 심판할 때 그 심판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은 믿는 사람들만이 아니죠. 보면 모든 민족이 다 그 앞에 다 불러 모은다. 그러니까 전 세계 모든 인류들을 다 불러 모으고 심판하시는 그런 분이 바로 우리, 우리들의 주님 예수님이십니다. 자, 그 심판을 하면 심판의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딱 나누어집니다. 성경은 명확하게 우리들한테 심판의 결과는 명확하게 나누어지는 것이다 말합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양과 염소를 나눈다고 되어 있죠. 이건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들으면 누구나 다 쉽게 이해했던 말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목축업을 하는데 낮에는 양과 염소를 같이 키웁니다. 왜 그러냐면 양들은 좀 게을러요. 잘 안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염소를 그 사이에 풀어놓습니다. 그러니까 염소가 뿔로 막 들이받으면 양들이 귀찮아도 막 움직입니다. 즉 양들의 운동을 시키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메기를 풀어놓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들이 살면 항상 약간의 어려움들이 있죠. 근데 그 어려움들은 내가 귀찮은 게 아니라 나로 하여금 움직일 수밖에 없게끔 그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요인들이라는 거죠. 그게 성경에 일관된 메시지고 실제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해서 낮에는 양과 염소를 같이 키웁니다. 근데 밤이 되면 양과 염소를 분리합니다. 왜 분리하는 거냐면 양들은 털이 많아서 체온 보존이 잘 된답니다. 스스로. 그러니까 염소들은 체온 조절이 잘 안 된대요. 그러니까 따로 모아서 염소만 따로 모아가지고 거기를 따뜻하게 만들어줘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낮에는 항상 섞어놓지만 밤 되면 양과 염소를 나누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구나 다 잘 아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실을 가지고 오면서 마치 목자들이 밤이 되면 양과 염소를 나누지 않느냐. 그것처럼 마지막 때가 되면 양과 염소가 나누어진다. 낮에는 잘 모른다. 다 섞여 있다. 우리들, 우리들로 치면은 우리가 평소에 살아갈 때는 누가 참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를 우리는 알지 못하죠. 누구나 다 교회 다니는 것 같고 잘 믿는 것 같고 또 안 다니는 사람 같기도 하고 막 그렇지만 마지막 때가 되면 예수님은 명확하게 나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게 부담스러우세요? 아니면 좋으십니까? 마지막 때가 되면 나, 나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판단하신다. 이 말이 부담스러우신 분. 손을 드시려면 드시고 <laughs> 네. 안 부담스러우신 분. 나는 그날 빨리 왔으면 좋겠다. 오, 네. 근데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사실 이 두 가지 내용, 마음 둘 다 좀 섞여 있죠. 좀 섞여 있습니다. 약간 자신 있기도 하고 기다리고 싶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두려운 마음도 생기고 그런 거죠. 근데 성경은 여기서는 양과 염소를 나누고 한쪽은 영생과 한쪽은 영벌에 처한다 이렇게 말하니까 좀 무서운 편이지만 또 성경에서는 이 마지막 때 심판을 다른 면으로도 많이 비유합니다. 예를 들면 혼인잔치. 그런 것도 비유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실을 두려워할 이유는 없습니다, 사실. 그러나 명확하게 말씀하시기는 반드시 나눈다. 그리고 한쪽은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을 받을 것이고 한쪽은 그렇지 못한 영벌에 처해질 것이다. 이 두 가지 사실은 명확한 것입니다. 영벌이라고 말하니까 좀 두렵기도 하고 또 안 믿는 사람들은 이거에 관하여 약간의 거부감도 느낍니다. 근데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것은 뭐냐면 어떤 사람이 중립 상태에 있는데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판단하시면서 너는 영생이다, 너는 영벌이다 그렇게 나눈다는 뜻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바는 모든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어떤 상태로 태어나는 거죠?
태어날 때부터 영벌을 받을 상태로 태어납니다. 그게 우리 원죄고, 우리 default value는 영벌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디폴트, 그, 그 용어 많이 쓰죠. 여러 퇴직연금도 보면 뭐 디폴트 상품을 선택하십시오 이런 거 많이 나오는데, 디폴트라는 것은 내가 뭔가 선택하지 않으면 그냥 나에게 적용되는 것, 그게 디폴트의 의미죠. 모든 인간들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심판 아래서 태어난다. 그 성경이 명확하게 말하고 있는 바죠. 그 모든 사람들은 전부 다 영벌에 들어갈 상태로 태어난다. 그런데 그 중에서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시고 그것이 영생을 얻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구원받지 못하면 원래 디폴트 값 그대로 그냥 가는 것입니다. 그게 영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도할 때는 당신이 전도를 받고 난 다음에 당신이 영생이냐 영벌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이것을 받게 되면, 받아들이게 되면 영생에 가는 것이고, 그렇지 못하면 원래 당신이 처한 상태, 원래 당신의 디폴트 상태인 영벌로 가는 것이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심판의 기준은 오늘 예수님 본문에 보면 이게 중요한 거죠. 오늘 말씀하시기를 그렇게 나누는데, 나누는 상태가 뭐냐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란 뜻입니다. 이 보통 작은 자도 아니고 예수님 강조법 보십시오. 작은 자에게 하나에게 한 게 아니라 지극히 작은 자. 우리 주변에 지극히 작은 자가 누구죠? 이 본문을 읽고 있으면 내 주변에 지극히 작은 자가 누구지? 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그리고 우리가 또 본문을 보고 있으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내가 살아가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다 그렇게 할 수는 사실 없습니다. 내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내 에너지도 딸리고 가끔은 내가 잘해주기도 하지만 가끔은 내가 못해주는 경우도 많이 발생합니다. 그럼 나는 잘할 때가 있고 못할 때가 있는데 그 중에서 어느 걸 가지고 예수님이 나를 심판하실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과연 백 명을 만났는데 내가 백 명에게 항상 최선을 다해서 나의 에너지도 좋아서 내 마음도 좋아서 잘해줄 수 있는 건 아니다. 어떤 경우는 내가 잘해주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내가 잘 못해주기도 한다. 그러면 영생에 들어간 사람들을 보면 예수님께서 너가 그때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나 한 게 곧 내게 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셔서 영생을 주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너 그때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못한 게 곧 내게 못한 것이다. 그렇게 말해서 영벌을 준단 말이죠. 되게 애매모호하지 않습니까? 나도 그렇게 못합니다. 내가 에브리바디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 모든 사람에게 나의 정성을 다해 그렇게 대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못하는 거죠.
그럼 이 판단 기준이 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바는 그것이 내가 평소에 모든 사람들을 대하는 나의 삶의 기본적인 태도다. 실제로 내가 어떤 경우는 실수하기도 하고 잘 못 대하는 경우도 있지만 내가 항상 사람들을 대할 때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대한다. 비록 내가 실수할지라도, 내가 잘못하는 경우가 생긴다 할지라도 나는 항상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다룬다. 사람들을 대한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라는 것의 문제입니다. 또 그리고 이걸, 우리가 이걸 보고 있으면 잠깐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내가 남들에게는 되게 잘하면서 가끔은 정말 가까운 사람들, 가족들에게는 내가 소홀히 하기 쉽습니다. 보통 우리가 보면 목회자들이나 선교사들이 그런 오류에 빠지죠. 내가 선교해야 된다, 전도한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들이 전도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지극정성을 다하지만 에너지가 딸리니까 정작 집에 가서는 가족들한테는 그렇게 뭐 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때 지극히 작은 자가 누구입니까? 자기 가족일 수도 있고 바깥 사람일 수도 있는데, 그럴 때 우리는 이럴 때 그거에 대한 균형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멀리 있다고 해서 무조건 잘해주고 가까운 사람은 편하니까 쉽게 대해주는 그런 행동하면 안 되겠죠. 오히려 가까운 사람들에게 내가 더 잘해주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나, 나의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들 내가 무시하거나 또 그래서도 안 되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다 잘 대해주면서 그 가운데서 기본적인 삶의 태도, 사람에 대한 관점, 나의 마음, 이런 것들이 항상 주님을 대하듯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라는 것에 대한 문제입니다. 우리는 언제 예수님 만날지 모르죠. 어디서 만날지 모릅니다. 우리 보통 직장에서 보면 높으신 분, 또 사업을 하다 보면 나에게 뭔가 이익을 주시는 분에게 내가 잘 대하죠. 지나가다가 이 사람은 나한테 별로 유익이 안 된다. 내가 무시해도 좋겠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 우리는 무시하기가 너무 쉽습니다. 근데 그럴 때 우리는 예수님을 놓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순간에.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높은 사람이라고 해서 내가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모든 사람을 똑같이 똑같은 상황 속에서 항상 잘 대해주다 보면 그 가운데서 자기도 모르게 예수님을 대접하는 것이 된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기본적인 내 다른 사람을 대하는 나의 삶의 태도의 문제입니다. 참. 자, 그래서 이것은 예수님 말씀에 보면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내 형제 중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내가 대해야 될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만을 말하는 거냐. 예수님 말하기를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이게 그리스도인들 중에 한 명을 말하는 거냐 라고 그렇게 해석하는 분도 있지만 많은 학자들이 해석했다면 그렇지 않다. 이것은 모든 사람들 다 말하는 것이다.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내 형제라고 해서 반드시 믿는 사람들에게만 잘해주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대충 소홀히 대라, 그런 말은 절대 아니다. 그런 뜻이고, 단지 잘해준다는 얘기 그 자체가 그냥 잘해준다는 얘기가 아니라 사실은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내 형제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삶의 기본 태도, 또 그 사람을 통하여 나에게 전달되어지는 복음의 메시지에 대한 정당한 반응도 같이 포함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메시지가 누굴 통해 나에게 전달되어져? 그러니까 나는 그 메시지를 잘 정중하게 받아들이고 또한 동시에 받아들이면서 그 사람에 대한 나의 대접은 비록 내가 그 뒤에 예수님을 어떤 순간에는 의식하지 못하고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의식하면서 대하는 태도, 그러한 것들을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해준 게 뭐죠? 우리 본문에 보면 되게 재밌는데 저는 옛날에 성경을 보면서 되게 신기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뭔가를 도와주는데 그 도와주는 내용을 보면 되게 평범합니다. 뭘 도와준 거죠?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잠잘 것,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말하는 의식주를 도와주는 것입니다. 또 그리고 외로울 때 친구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병들었을 때 가서 보살펴주고 감옥에 있을 때 찾아가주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가 보통 평소에 많이 하고 있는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들, 그런 것들 많이 도와주고 또 그 사람이 외롭고 힘들 때 친구가 되어주는 것, 그것을 지금 예수님께서 너가 그러한 행동을 내 주변에 있는 가까운 사람들에게, 아주 지극히 작은 자에게, 너가 볼 때는 너 자신에게 아무런 유익을 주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도와줘봐야 쉽게 말하면 남는 게 별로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너가 마음을 다하여 그렇게 행동할 때 그것이 바로 그때 나 예수를 대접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가졌던 의문은 뭐냐면 여기에 복음 전도가 왜 없죠? 여기 보면 이 어린, 어린 한 명에게 너가 복음을 참 잘 전했다. 잘 전했기 때문에 내가 그걸 기준으로 해서 너를 영생과 영벌로 나누겠다. 그런 말씀을 전혀 안 하십니다. 우리 보통 복음 전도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전도 열심히 해야죠. 그래서 복음 전도가 모든 것이고 그 외의 사람들은 어쩌면 중, 중요하지 않다라고 오해할 수 있는데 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그에 대한 균형을 맞추게 하십니다. 물론 일타에서 예수님께서 복음 전도를 안 해도 된다 그런 말 아닙니다. 이 사람이 그렇게 행동을 할 때 다른 사람들에게 먹을 걸 주고 마실 걸 주고 입을 걸 주고 그들이 외로울 때 친구가 되어줄 때 그 속에 이 사람의 마음 가운데에는 그 사람의 삶에 묻어있는 삶의 기본에 배어있는 예수님에 대한 사랑, 그리고 그 가운데서 자연스럽게 복음이 전도되어지는 것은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 전도를 무시한다 그 말이 아니라 복음 전도는 바탕에 깔려 있는 것이고 그것이 간접적으로 은연중에 드러나면서 실제로 내가 모든 일상들의 삶 가운데서 남들을 정말 친절을 다하여 마음을 대하는 태도, 그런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자기 마지막 때 오셔서 우리 모두를 판단할 때 그 판단의 기준이 되는 그런 행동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잠깐 오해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이 보면 이게 착한 일을 한 사람들은 자기가 행한 행동들을 기억을 못합니다. 그렇게 질문하죠. 내가 어느 때 그렇게 했습니까? 난 그렇게 한 기억이 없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에게 여러분들 친절하게 해주신 것 잘 기억하십니까? 전혀 저는 그렇게 한 기억이 별로 없습니다. 우리 가끔 보면 내가 어떤 사람을 도와주고 난 다음에 시간이 많이 지나서 누굴 만나게 되면 그 사람 나에게 고맙다는 말을 가끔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기억이 없습니다. 내가 언제 잘해줬지? 나는 그냥 평범하게 대한 것 뿐인데. 근데 그 사람은 그 순간에 굉장히 고마웠다. 그런 말도 할 때가 있죠. 이 사람들은 언제 그렇게 했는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 이 사람들은 부지불식간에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이고 그것은 그 사람들의 모든 삶 가운데 묻어 있는 것이다. 또 반대로 영벌을 받는 사람들을 보면 내가 언제 그렇게 안 해줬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 사람들은 뭔가를 의식하는 거죠. 그 사람들은 뭔가 모르게 사람들 약간 나눕니다. 내가 잘해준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들 나누면서 자기 딴에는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너 나한테 그렇게 하지 못했다 하니까 제가 언제 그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이 두 개의 아주 그 미묘한 뉘앙스를 좀 느끼시겠습니까? 예수님 말씀 가운데 실제 절대 제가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절대 숫자로 치면은 누구나 다 잘해주기도 하고 놓치기도 합니다. 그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삶의 태도, 부지불식간에 그게 누구든지 간에 자기 의식도 못하면서 남들을 도와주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삶의 태도, 그런 걸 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걸 보고 있으면 놓치기 쉬운 게, 아, 그럼 구원이라는 것이 내가 살아왔던 모든 내 삶의 행동에 따라서 내 구원이 결정되는 것인가? 그런 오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 전체를 보면 우리의 구원은 결코 우리의 행위에 근거해서 주어지는 게 아니죠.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뭘 잘했기 때문에 내가 구원을 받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걸 놓치면 안 됩니다. 이 본문 속에서. 오늘 예수님 말씀 가운데는 내가 마지막에 영생과 영벌을 나눌 때 너가 나를 잘 믿었느냐? 믿음을 따라 구원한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놓칠 수 있지만 성경의 전체 흐름을 보면 성경 전체 메시지 명확하죠. 우리의 구원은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다. 나의 행위에 근거한 것이 아니다. 행위로 구원받는다면 그 어떤 사람도 구원받을 수 없다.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그 높은 기준에 맞추어서 거기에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이 세상에 한 명도 없다. 다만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일방적인 은혜이고 나는 감사해 받을 뿐이다. 그렇게 말하면서 그런 내 삶의 행동은 왜 그럼 강조하신, 강조하는 것이냐라고 한다면 그것은 구원받은 자로서의 합당한 태도죠. 그 믿음의 삶입니다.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 어떻게 아느냐? 그 사람의 삶의 행동을 보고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노력할 것은 내가 구원받은 자로서 내가 구원받은 자로서 감사하면서 그 삶에 합당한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런 의미에서 행위가 의미가 있는 것이지 내가 이 행위를 통하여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절대로 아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처럼 자기 입으로만 주여 주여 부르는 자가 아니라 그들의 삶의 열매로 그들이 구원받은지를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러므로 인간은 다른 사람이 구원받은지 안 받는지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걸 쉽게 판단하면 안 됩니다. 다만 짐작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신을 보면서 내가 구원한 사람인가에 대해서 내가 뭔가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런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가에 따라서 스스로는 뉘우쳐 볼 수 있겠지만 우리가 남들에 대해서 그렇게 쉽게 판단하면 안 됩니다. 다만 그것은 누구만, 누구만이 아는 거죠? 하나님만이 아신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각자는 내가 정말 내 마음 가운데서 주님을 영접하고 믿는다면 나는 그 주님에 대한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고 나는 내가 가진 그 구원의 확신에 근거해서 내가 내 삶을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그런 삶이 의미가 있는 것이다. 그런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정리해보면 예수님 마지막 다섯 번째 가르침 결론은 딱 이거죠. 제 아들이 물어보기를 재림은 언제 옵니까? 예수님 답변은 그때가 중요한 게 아니다. 그러나 반드시 재림은 온다. 반드시 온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재림 정말 옵니까? 언제 오죠? 모릅니다. 모릅니다. 반드시 온다. 그러나. 그리고 오면 그 재림이라는 것은 심판의 날이기도 하면서 성경의 메시지에 따르면 완성의 날입니다. 완성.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요. 요한계시록에서 마지막 재창조를 하십니다. 마지막 때는 창조의 완성입니다. 내가 완성되는 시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 시간이 즐거운 것입니다. 지금 나는 불완전한데 재림의 때는 내가 심판받는, 내가 혼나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나의 완성의 시간입니다. 완성의 시간. 나는 내 완성의 시간을 내가 기다립니다. 기다리는 거죠. 그러면서 그러면 그 재림의 대비는 어떻게 하는 거냐? 예수님이 지금까지 봐왔던 모든 비유를 정리해보면 첫 번째는 너에게 주어진 자신이 해야 될 일을 성실히 적극적으로 해라. 열처녀에 비유해서 성실하게, 달란트에 비유해서 적극적으로 그 네 삶을 살아라. 그것이 재림을 잘 대비하는 일이다. 두 번째는 동시에 그러면서 주변 사람들에 대한 관심을 결코 소홀히 하지 말라.
저는 이 두 가지가 아주 평범하죠. 너무나 교과서적이죠. 당연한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두 개의 생각을 평소에 내 삶 가운데서 정말 내가 실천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자신의 일을, 그게 금융회사에서 일이기도 하고 또 집안 일이기도 하고 교회 봉사기도 하고 모든 관계 속에서 내가 나에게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또한 소극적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일을 찾아가면서 그렇게 열심히 하십니까? 그런 태도는 예수님 기뻐하시는 재림에 대한 올바른 재림에 대한 대비 태도입니다. 또한 동시에 그렇게 내가 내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내가 잘못해서 성공에만 마음이 빠져가지고 내가 내 주변 사람들을 잘 못 돌아볼 수 있습니다. 나만 잘 되면 되지. 나만 열심히 하면 되지. 하나님 앞에서. 그런 생각이 쉽지만 오늘 마지막 비유에서 보면 동시에 너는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 대해서 결코 그 관심을 소홀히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하나님 앞에서 나의 믿음, 그리고 그에 근거한 나의 삶의 태도, 그리고 내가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내가 소득을 얻기 위해서, 내가 유익을 얻기 위해서, 뭔가 얻어내기 위해서 잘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사랑에 근거해서 내가 정말 지극히 작은 자라도 우연히 지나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나에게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마음을 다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때까지 무리하게 자기 몸을 망치면서 사는 뜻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할 때 그렇게 살아가는 매일의 삶은 정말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재림의 때를 잘 대비하는 우리의 삶이다. 성경은 결코 우리들에게 기가 막힌 새로운 뭔가 방법을 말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너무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당연한 말씀들을 계속 반복해서 이렇게도 가르치고 저렇게도 가르치면서 그것을 실제 너희 삶 가운데서 실천하도록 해봐라. 작지만 그게 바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진짜 아름다운 그런 삶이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이 말씀을 들으면서 다시 한 번 더 그렇게 살아, 매일 그렇게 살아가고 계시는 거죠? 네. 살아가고 계시는 건데 오늘 표정 보면 다들 되게 심각하십니다. 근데 아무튼 매일 그렇게 살아가시는 분들이고 여러분들은 그런 삶들을 놓치지 않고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계속 살아가는 삶. 그럼 그때는 반드시 마지막 때가 온다. 주님께서 여러분 각자 향해서 정말 칭찬할 수 있는, 여러분께서 그때 너가 나한테 정말 잘해줬다. 예수님이 여러분들한테 누구누구야. 너 그때 너 잘 기억 안 나겠지만 너 기억 안 나지? 안 나겠지만 너 그때 정말 나한테 예수인 나에게 정말 잘해주었다. 그런 말을 할 때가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걸 생각하면서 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네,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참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주님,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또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어떤 목적과 의도를 가지지 아니하고 그러나 내가 내 진심을 다하여 내 열심을 다하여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나의 시간, 나의 건강, 나의 환경, 나의 일들, 이 모든 것들 가운데서 내가 주님 앞에서 성실하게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간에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하듯 그 일을 하며 또한 그 일을 함께하는, 그 일을 통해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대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